먼저 살펴보고 진행을 하겠습니다. 엠보는 embroidery라고 하며 자수라는 뜻으로 눈썹에 수를 놓듯이 한 올 한 올 새긴다는 뜻이 바로 엠보입니다. 이를 줄여서 엠보라는 명칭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일렬로 된 바늘을 서로 붙여서 하나의 칼과 같은 형태로 만든 도구를 사용하는 것을 엠보 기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바늘 하나의 묶음은 보통 여섯 개에서 스물한 개까지 다양하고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은 열 개에서 열네 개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엠보 기법에 대해서 한번, 어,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엠보는 선을 표현하는 기술로서 난이도가 가장 높은 최상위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엠보라이더라고 하는 특수하게 제작된 열네 개의 바늘, 수지침이죠. 그것을 활용해서 수작업으로 한 올 한 올 선의 형태로 만들어가는 기법이 엠보 기법입니다. 자, 이제 신엠보 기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Embroidery, draw embo, 조각 기법, 제이피, 쓰리디, 자연 눈썹, 디에스엠 등으로 다양한 명칭으로 이 신엠보 기법이 불려지고 있는데요. 열네 개의 니들이 사십오 도 사선이죠. 사선으로 배열된 곡선 전용 니들을 말하며 이 열네 개의 니들은 하나의 곡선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선 하나하나가 눈썹 원래 모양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자연스럽게 표피와 진피 사이에 미세한 색소를 착색시켜주는 최신 엠보 기법을 바로 우리가 신엠보 기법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엠보 기술은 반영구 기술 중에서 시술자의 능력에 따라 그 차이가 제일 심각하고 적나라하게 표현되는 그런 기술로서 정확한 자세와 기법, 그런 모든 기본이 가장 중요시되는 기술이 바로 엠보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엠보 시술 기법의 종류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고 넘어갈까요? 자, 뜨는 기법과 긋는 기법이 있는데요.